치킨 한 마리.
피자 한 판.
어? 같이 먹으면 되겠다. 피자 한 판이랑 치킨 한 마리 시켜가지고.
<laughs> 그러네.
이렇게 잘 맞네. <laughs>
<laughs> 잘 맞네. 고깃집.
파스타집. 오!
둘 다 가면 되겠다.
<laughs> 파스타집 먼저 가기.
그래, 그래, 그래요.
<laughs>
잘 됐다.
냉면.
비빔밥.
어?
어, 둘 다 먹으면 되겠다. 둘 다 먹으면 되겠다. 정말 최고다.
어떻게 이렇게 한 번이야. 한 번일 수가.
<laughs> 천생연분이네.
어.
세상에나. 한우구이.
한우구이. 오!
어머! 드디어, 드디어.
같이 가면 되겠다.
그래.
한우구이 가서 뷔페처럼 먹으면 되지.
어, 그러네.
<laughs>
이 코너 회식할 때 개콘에서 회식, 팀 회식인데 칠십사만 사천 원 나왔어.
어. 오, 맞아, 맞아.
<laughs>